주진우 의원 가족 총 재산은 칠십억이라고. 주진우 의원 재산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. 김민석 후보자 재산을 공격하던 주 의원에게 박선원 의원이 역으로 주 의원 본인 재산의 과다 형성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박선원 의원에 따르면 주진우 의원 가족 총 재산은 칠십억 원입니다. 이천오 년생 아들이 보유한 예금만 칠억 사천만 원에 달합니다. 이는 김민석 후보자 아들 예금액 이백만 원의 삼백칠십 배 수준입니다. 일곱 개월 만에 재산이 이억 사천만 원 늘어난 점도 의혹을 키웁니다. 문제는 주 의원의 직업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검사로 공직에 몸담았고 부친도 검사 출신입니다. 일반 공직 생활만으로 칠십억 원 재산 형성이 납득하기 어렵다는 지적입니다. 한 시민단체 관계자는 고위공직자, 특히 법을 다루는 검사 출신 정치인에게 더 높은 투명성을 요구한다며 재산 규모와 형성 과정에 대한 명확한 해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주진우 의원 측은 아직 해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. 김민석 후보자 검증의 칼날이 이제는 주진우 의원 자신을 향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한 줄 평. 칠십억, 아니 칠억, 아니 칠천도 없는 저는 주진우 의원에게 재산 불리는 방법을 배우고 싶습니다.